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10월 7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오르락 내리락 내리락 오르락 그 과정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승을 확신하나요? 하락을 확신하시나요? 아니면 횡보를 확신하시나요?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모르시나요? 상승을 확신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 시장에서 빠져야 됩니다. 어차피 호구로 전략할 수밖에 없어. 상승을 확신하는 사람들은 빠질 때마다, 상승 이외에 빠질 때마다, 하락할 때마다 매집할 수가 있겠죠. 장기적으로 우상향입니다. 100%. 따라오는 경제 위기도 예정돼 있죠. 중요한 거는 그 전에 거대한 버블 또한 예정돼 있습니다. 전 세계 증시의 초강세가 이어지고 있죠. 미국, 유럽, 일본을 기반으로 했습니다. 여기에 중국이 참전을 하고 있죠. 압도적인 대규모 부양책을 기반으로 해서 중국 정부가 한다고 하면 한다는 거죠. 2014년, 15년 선강퉁과 후강퉁 그게 이루어지게 되었죠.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최대 부양책과 함께 중국 증시에 압도적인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채금리의 하향 안정화, 최근에 좀 튀었죠? 달러의 하향 안정화, 원화도 강세에서 약세로 살짝 전환됐고요. 달러도 약세에서 강세로 살짝 뛰었습니다. 허나 결국은 달러의 하향 안정화, 국채금리의 하향 안정화, 원화의 강세 기조, 위안화 강세와 더불어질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코인 시장, 전 세계 금융시장에서 가장 작습니다. 요만해. 왜냐? 나스닥에서 넘버 1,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이 두 개가 앞다투고 있잖아요. 여기에 엔비디아, 뭐 테크 주식들이 있잖아요. 쭉쭉. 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하나보다 전체 비트코인 시장이 작습니다. 감이 오시겠죠? 그러면 코인 시장이 얼마나 작은지 아시겠죠? 유동성이 조금만 들어와도 순식간에 바뀔 수가 있어. 지금 증시에서 이 거래량 있잖아요. 이 거래량은, 초강세의 거래량은 개인이 아니야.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이라는 거죠. 감이 오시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의 물량이 씨가 말라 있어. 그러면 그들 간에 손바뀜 속에서 물량 매집이 완료가 되면 상승으로 이끌어 나갈 것이다. 이거를 헷갈려 하시면 그냥 시장에서 빠지면 돼. 찡얼찡얼 대지 말고, 본인 실력이 안 되면 짜증은 낸다니까? 와가지고 찡얼찡얼 대지 말고 확신하면 가보. 쪽팔리지 않냐? 네가 투자해놓고 확신하고 멘탈 잘 잡고, 그 멘탈은 어디서 나온다? R&D에 기반한다. 여러분들은 코인 시장에 왜 투자하시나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솔직히 돈 벌라고 하죠. 돈을 장기적으로 벌기 위해선 원리를 알아야 돼. 고기 잡는 방법, 즉 시스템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2025년 11월 디지털 유로 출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중요하죠? 디지털 유로가 내년 11월 출시를 예고하고 있다. 내년 7월 러시아 디지털 루블 상용화가 얘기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거, 내년 3월입니다. 2025년 3월 10일이죠. Federal Reserve 연준에서 Fedwire ISO 20021을 도입한다.
ISO 2002 관리자 그룹에 리플과 스위프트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항소, 소송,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입니다. 범지구의 지배자는 달러와 유로화의 프린터기의 주인장입니다. 얘네가 리플을 만들었어. 얘네의 주인이 범패거리이다. 자, 그리고 브릭스의 에너지가 확대가 되고 있죠. 자, 브릭스 기반, 브릭스페이, wholesale CBDC, 러시아, 인도, 브라질, 중국, 남아공, 여기에 다 리플이 선점을 끝냈습니다. 브릭스 기반의 공동통화가 언급되고 있죠. 얘가 리플넷과 연결이 됩니다. 미국, 유럽, 일본을 기반으로 해서 수백 년간 범지구가 성장해 왔습니다. 그 에너지 축이 브릭스, 오펙, 중동, 아세안, 아프리카로 확장하죠. 그래서 디지털 유로 CBDC, 러시아 내년 7월 디지털 루블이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ISO 2002, Fedwire 도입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뭘 걱정을 해요? 이미 결정 났는데. 시나리오 1, 이번 장 상승은 확실하십니까? 자신 없으면 짜지면 됩니다. 전세계 파생상품 시장이 1200조 달러입니다. 가상자산이 2조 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거든요. 600배 차이가 나요. 파생상품 시장만. 여기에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환, 이게 다 토큰화가 됩니다. 100%. 시장 규모가 1000배 이상 메가 폭발해. 메가 폭발이야. 비트코인 10년 기준 100억을 말씀드렸죠? 이거보다 더 delay 될 수 있겠죠. 조금 땡겨질 수도 있고 delay 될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겠죠. 100억 원 플러스 알파. XRP 100만 원 기준점. 지금 기준 1000배입니다. 지금 찡찡대는 거 왜 그럴까요? 그들은 개인들이 XRP를 합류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섹터별 대장 코인들은 가격이 어디가 있을까요? 시장 규모가 1000배 이상 메가 팽창할 때. 자, 이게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블랙록이죠. 블랙록이건 피델리티건 그레이스케일건 한 몸입니다. 얘네가 이걸 다 같이 만들었어. 그리고 블랙록과 피델리티의 물량을, 그레이스케일의 물량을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쭉쭉 빨아먹고 있어. 창구만 옮긴다는 거. 그레이스케일은 인프라를 깔아나갑니다. 맨 처음에 테스팅을 나가면서 인프라를 깔아나가. 그리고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여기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얘네가 들어오니까 타 금융기관들이 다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에 양머리는 뻥카니까 양머리가 아닌 찐카 머리로 합시다. 진짜로 이사하고 있다는 것이다. 대규모로 migration 하고 있다. 블랙록, 피델리티, 뱅가드, 스테이트스트리트, 그들이 미국 시가총액의 40%를 가지고 있습니다. 답은 끝나 있어. 결정 나 있다고 말입니다. 트럼프 선거 캠프에 스튜어트 알도르티, XRP가 기부가 되어 있죠. 트럼프의 대선 확률, 해리스의 대선 확률. 자, 팽팽하면서 앞을 가릴 수가 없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럼프와 해리스건 누가 되든 상관없어. 큰 그림에서. 다만 트럼프가 되면 그 속도가 파급력이 좀 세질 수 있겠죠. 다만 그 뒤에 달러가 끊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변동성 또한, 금융시장의 변동성 또한 무척 커질 수가 있다는 거. 그것 또한 감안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이 시장의 흐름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자, 비트코인의 주봉을 보면 우리의 멘탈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봉을 보면 자, 지금 오랜 시간 동안 박스권을 그리고 있죠. 또 하락세가 나왔어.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 빠질 때마다 빠질 때마다 빠질 때마다 흔들거렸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오지도 못해. 그쵸? 마찬가지로 지금 다 튀어나갔죠. 얘가 또 빠지니까 알트코인들이 박살나 있죠. 이더리움은 심지어 더 못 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시장에 소외가 되어 있죠. 저평가 상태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비중의 약 50% 차지하고 있고요. 비자, 그리고 스페인 넘버 2인 BBVA, 얘와 함께 이더리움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내년에 출시합니다. 이미 선택을 받았고요. 이더리움 얼라이언스, R3, 하이퍼레저, 얘네가 기업용 블록체인의 3대장입니다. 또 하나가 추가됐어요. 4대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얘네가 문명을 바꿉니다. 얘네 또한 달러와 유로화의 프린터기의 주인장과 5대양 6대지의 기득권이 이걸 만들었어. 왜? 기업의 도매용에 원장에 들어가는 걸 하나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거기에 이더리움 얼라이언스가 있습니다. 헌데 이더리움을 폭발 안 시킬까요? 블랙락이 이 가격대에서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블랙락의 비들 펀드가 이더리움 기반이죠. 거기에 세계의 쩐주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시큐리타이즈와 함께. 시큐리타이즈는 블랙락과 모건스탠리와 리플과 SBI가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더리움의 폭발 또한 예정돼 있겠죠. 상승을 저는 확신하는 근거를 말씀드리는 거야. 그런데도 매집하지 못하면 호구로 전락하겠죠. 늘 이때 그들은 매집하고 있을 테니까. 가격을 밀어놓고 매집한다. 시장에서 소외를 시키고 미디어를 통해서 완전히 헷갈리게 던지고 그들은 모아갑니다. 당연하지 않겠어? 내가 싸게 모아야 되니까. 그럼 넘기고 싶어서 어떻게 한다? 가격을 끌어올려서 미디어가 동반된다. 이때 진짜 양몰이가 시작된다. 이게 허수죠, 허수. 감이 오시겠죠? XRP 또한 시장의 흐름과 같이 연동돼서 움직이겠지만 얘 진짜 펀더멘탈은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거. 어느 한순간 가격 또한 상승 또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시기는 그들이 결정하겠죠. 무려 11년 만에 크리스 라슨의 지갑이 이동하였습니다. 11년 만에. 상당히 이례적이죠. 그거와 함께 올해 1월 달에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large cap 펀드에 편입되었습니다. 1월달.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가 승인됐었죠. 이더리움은 증권성 희비에 휘말렸었다. 허나 승인이 났어. 리플과 소송 마감이 됐죠. 1차. 그리고 항소를 준비 중이야. 항소한다 그래서 바뀔 건 없습니다. 소송 자체가 원래 자체가 그들의 쇼였기 때문에 이거를 인정한다면 펀더멘탈과 큰 그림을 볼 수가 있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다는 거죠. CME에서 벤치마크에 XRP가 편입되어 있습니다. CME는 전세계 파생상품의 주인이야. 그들의 일원이기도 하고요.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이 거래소와 함께 양대 거래소를 양분하고 있습니다. 얘는 뉴욕 증권거래소의 주인장이죠. 나스닥 뒤에 글렌 허치스가 있죠? 감이 오시죠? 걔는 DCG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와이즈에서 ETF를 출시하고 있다는 거. 미국 하원에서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이 법안이 출시가 되어 있다는 거. 마지막 개미 흔들기일까요? 지켜보면 답이 나오겠죠. 마지막 개미 흔들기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100% XRP 미래는 정해져 있습니다. 비트코인 100억을 벌고 가는 겁니다. 일전에 말씀을 드렸죠? 전세계 외환 보유고에 비트코인이 준비자산으로서 들어가게 된다면, 과연 전세계 중앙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게 된다면 BTC의 가격은 어디가 있을까요? 이때 XRP와 이더리움과 섹터별 대장 코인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비트코인이 짱이다. 이더리움이 짱이다. XRP 짱이다. XRP가 짱이긴 맞아. 끝판왕이긴 하죠. 섹터별 대장 코인들도 있습니다. 얘네가 함께 문명을 바꿔가는 거야. 이걸 하나하나 다 모아가야 시장의 대장에 투자해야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는 거. 그게 큰 그림에서 이 코인 시장에 블록체인 혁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